지난 구월 이십오일이었죠. 어, 구로구 모 중학교 앞에서 혐중 반대 캠페인을 하셨는데요. 저는 그것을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저희 젊은이들이 예, 소위 씨씨피 아웃 시위하는 것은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것에 대한 정치적인 시위, 정치적 반대 의사를 표현하는 시위이지 반인종적 시위가 아닌데 마치 반인종적 시위인 것처럼 해석하시는 것에 첫 번째는 놀랐고요. 어, 두 번째는 뭐 교육감님도 아시겠습니다만 이천십칠 년부터 오늘까지 약 구백, 구백여 회의 반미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요. 제가 세 번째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뭐 반일, 반미, 반중 뭐 시위 가운데 가장 폭력적인 것이다라고 한다면 아마 조국 전 장관이 얘기한 죽창을 들자, 이게 가장 폭력적인 언어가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다시 예, 민주당과 혹은 또 조국혁신당이 죽창을 들자 이런 걸 들고 나온다라고 하면 어, 일본에 대한 혐오 반대 캠페인 이런 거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